휴일이라 차가 많이 안 다니는 도로인데 오늘 아파트 입구 들어간 삼거리인데 저는 직진, 흰색 차량은 우회전을 합니다. 삼거리 입구에서 저를 보내고 우회전해도 될 텐데, 근데는 문제는 차선이 직진 표시가 아니라 우회전이네요. 아무리 우회전이라도 차량이, 차량은 제가 우회전할까 생각하고 급회전 했을까 싶네요. 그리고 도로 겸 자전거 도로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민원 넣으면 상품권 가능할까요? 분해서 죽겠습니다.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차가 없어요. 어, 좀 빠른 속도로 가는 것 같은 삼십오 정도의 속도로 가는 것 같지만, 여기 또 우리가 알아야 할 게 뭐가 있다? 여기에 도로의 색깔이 다른 걸로 봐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뭐 대부분 많은 자덕들이 이런 상태에서도 웬만하면 다 그냥 공도로 가죠. 특히나 이렇게 차가 없는 도로 같은 경우는 공도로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셔야 됩니다. 찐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지금 팩트를 여러분 정확히 아셔야 되고, 자, 잘 가시죠. 근데 여기서 와, 저러다가 사람 치는 거 아닌가 지도 아차 싶었을 겁니다. 중앙선 넘어서 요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화가 나서 이제 욕을 하고 굉장히 짜증날 수 있는 상황이죠. 일단은 뭐 저는 자덕이니까. 근데 이 차가 솔직히 속도를 좀 줄였으면 자전거 보내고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운전자 입장에서는 옆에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이 자전거는 왜 공도를 주행하고 있나 라고 감정을 씌웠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직진이 되지 않는 길인데 일 차선에서 바로 자전거를 위협하려고 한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말 위험하게 우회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보면 뭐 직진이 오고 이 차가 굉장히 자전거를 위협할 생각이 다분했다 라는 정도는 여러분도 아실 것 같아요. 난 이성적이니까. 진짜 한 번씩은 다 겪었을.
아저씨 그렇게 좋아하시면 어떡해요, 붙어서. 어, 아까 저기서. 어, 내 옆에 발 붙어서 어떡해요, 위험하게. 도로교통법에 나 지나가려면 넘어서 가야죠, 아저씨. 알아요? 신고할 테니까 한번 보세요. 날라오는지 안 나오는지.
아, 우리는 선인이다. 우리는 관대하다. 일단은 이 도로가 뭐냐면 자전거 우선 도로입니다. 마지막 차선에 중앙에 바짝 붙어가지고 차량에 방해되지 않게 주행을 하고 있고요. 속도도 굉장히 좀 빨라 보입니다. 한 삼십오 이상 되어 보이고요. 더 재밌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뭐다? 후방 카메라인 투사이클링을 앞에 달아놨습니다. 투사이클링 후방 카메라인데 잘 주행 가는데 택시가 옆에서 짠 하고 튀어나죠. 이 정도 거리는 괜찮지 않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지금 이 영상을 봤을 때는 차가 거의 자전거 주행하고 있는 운전자를 스치듯이 지나갈 정도의 거리인 거예요. 영상으로만 판단하지 마십시오. 후방 영상을 제가 또 받았는데 잘 보십시오. 옆에 지금 차선이 차가 없습니다. 충분히 옆 차선으로 가서 추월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 봐도 고의적으로 위협적으로 붙어서 지금 자전거를 추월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블박이 이만큼 보일 정도면은 거의 바짝 붙어가지고 지금 추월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택시 저기 있죠? 따라가서 한마디 해요.
아저씨 그렇게 좋아하시면 어떡해요, 붙어서. 어, 아까 저기서. 어, 내 옆에 발 붙어서 어떡해요, 위험하게. 도로교통법에 나 지나가려면 넘어서 가야죠, 아저씨. 알아요?
도로교통법 제십구 조 안전거리 확보 등 자동차 등의 운전자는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자전거 등의 운전자에 주의하여야 하며 그 옆을 지날 때는 자전거 등과의 충돌을 피할 수 있는 필요한 거리를 확보하여야 한다라고 도로교통법에 정확하게 제십구 조 이 항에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택시 기사분의 이 반응, 자전거 운전자분은 저 정도면은 굉장히 젠틀하게 얘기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았으면 아저씨 정말 깜짝 깜짝 놀랐잖아요. 대형근이 튀어나와가지고 이 두 삼 두를 때리는 줄 알았어요. 광배근이 찢어질 뻔했거든요. 너무 가까이 붙어 오셨잖아요. 욕 잘 못하는데 저 깜짝 놀래가지고 눈물콧물 질질 흘리면서 바닥에 주저앉아서 울 수도 있어요. 아마도 수많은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이런 경우 겪으실 겁니다. 무조건 신고하세요. 그 블박에 시간이 찍혀 있어야 되고요. 사십팔 시간 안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The people who are exposed to light pollution, a lot of light pollution.
Yes. Mm, and type two diabetes, that's the one you develop over time, right?
Mm-hmm.
Type one you're born with, type two you get later in life because of diet or lack of exercise.
Mm-hmm. Yeah, right. Right. Um, the study points to artificial
네.
connected.
잠시만요. 제가 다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잠깐 좀 숨 좀 고르고 일어날게요. 네, 맞습니다. 아우. 차, 아, 죄송합니다. 놀라셨죠?
아, 나 내가 내가 잘못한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아, 그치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사고 당했을 때 생활 배상보험 들어온 게 없어서 보험 처리가 안 되는 걸 인지를 했고, 싸제 범퍼 어쩌고저쩌고 해서 스크래치 비용 육십에서 팔십만 원 구두 협의하고 계좌 이체해서 돈을 보냈다. 사고 당시 너무 아파서 누워있었던 것 같고 막상 관절은 통증이 없어서 아팠지 움직이기 충격에 타박상해서 집에 귀가하였습니다. 크게 안 다친 것 같아 정말 다행이고요. 차가 일 차선에서 이 차선을 깜빡이 없이 진입했고 시내에 걸려 정차하였고 저는 이 차선 우측으로 달리다 차를 발견하고 당황해서 차 뒤쪽 우측에 충돌하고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자빠링했습니다. 라는 내용인데, 이거는 이제 전방주시 태만이 훨씬 클 것 같다라고 제가 답변을 드렸고, 답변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 아셔야 될 게 나옵니다. 쪽모자를 쓰고 창을 내리며 시야에 방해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쪽모자 쓰고 계셨던 것 같고 창이 내려서 시야가 좁아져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뭐다? 생활책임 배상보험이 없는 것 같아서 현금으로 사고 처리를 위해서 뭐 돈을 이체를 하셨다잖아요. 생활책임 배상보험이 있었으면, 가족 한정이 있었다면은 내 부담금 이십만 원으로 사람이 안 다쳤으니까 이십만 원으로 처리를 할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이분이 무슨 도로교통법을 어기면서 가신 건 없어요. 차선의 안쪽에서 주행을 잘 하고 계시고요. 빠른 속도도 아닙니다.
음, 약간의 봉크 상태가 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면 차선을 넘어지려는데 약간 비틀비틀 하셔요. 길도 안 좋고, 어, 컨디션 자체가 좋았던 상태는 아닌 걸로 보인다. 제가 봤을 때 이거 노란불인데 빨리 지나가고 싶었던 거 아니었을까 싶어요. 차도 좀 빠른 속도로 왔죠. 깜빡이 없이 차선 변경을 하고 들어왔고요. 약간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전방 주시를 똑바로 안 한 건 사실이죠. 손 모양을 보면 브레이크를 늦게 잡긴 하셔요. 자, 여기 봤죠? 턱 보고 여기서 본 거예요. 여기서 이제 손으로 브레이킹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브레이킹을 늦게 했고 전방 주시 태만이 확실합니다. 어, 박았죠.
Are exposed to light pollution. A lot of
넘어졌고 넘어지시면 계신 거예요. 뭐 자전거도 세워주고 뭐 이렇게 하니까 운전자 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안 다치는 게 천만 다행이고. 전방 주시를 똑바로 안 된 상태에서 났던 사고이기 때문에 자전거 과실이 대부분일 겁니다. 가족 내에 일상책임 배상보험을 확인을 했다면 좀 더 내가 가져야 될 금액을 줄여서 사고 처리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 이 정도라서 다행이지, 여러분들 진짜 이제 차가 많이 다니는 공도 같은 경우에는 전방주시를 똑바로 안 했을 경우에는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상태는 모르겠지만 자전거를 무리하게 타다가 진짜 여러분들 봉크나 저혈당 증상이 왔으면은 무조건 쉬어야 돼요. 특히 자전거 입문하신 얼마 안 된 분들이 그런 게 있어요. 저도 그랬지만 백구십 킬로미터 탔는데 십 킬로미터만 더 타면 이백 킬로미터 채울 수 있어. 근데 내 상태가 되게 안 좋아. 거의 이제 저혈당이 왔어. 근데 그 십 킬로미터를 타겠다고 꾸역꾸역 가다가 사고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의 안전이에요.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블박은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어 제가 제일 지금처럼 잘 묶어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헬멧, 블박, 일배책은 필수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